십일조가 율법시대 이전부터 시작했으니 지금도 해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할례에 있습니다. 할례도 마찬가지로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되었으며 율법에도 명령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발적이었던 십일조와는 달리 할례는 하나님으로부터 명령된 것입니다. 할례의 의미는 언약의 표시, 곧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은 언약의 공동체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장차 태어날 이삭에 대해 목숨을 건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아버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행동을 해버렸지요. 하나님은 다시금 약속을 하시며 할례를 명령하십니다. 단순한 언약의 표시가 아닙니다. 할례 받지 않는 자는 언약을 거부한 자로서 공동체에서 끊어지게 된다고 강하게 경고도 하시죠. 단순한 언약의 표시라면 이마, 어깨, 손등 등 잘 보이는 곳에 했어야지요. 굉장히 극단적인 부분인 성기의 포피를 자르는 괴상한 표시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명과 관련된 언약이므로 생명의 시작점인 생식기의 표시를 명령하신 것입니다. 따지자면 십일조의 의미보다도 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율법시대 이전에 기록된 또 다른 할례의 예가 있는데요. 모세는 아들에게 할례를 안 했다가 하나님께 죽을 뻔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할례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신약에 와서 이 할례는 논쟁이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할례의 의미를 생각하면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할례에 대해 마음으로만 받아도 된다고 설명합니다. 할례조차 마음에 해도 된다고 성경이 말하는데 십일조는 마음에만 하면 안 된다? 십일조의 형태를 강조한다면 마찬가지로 할례의 형태도 강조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에게 할례를 강조하는 목사님은 아무도 없지요. 앞뒤가 안 맞는 이중적인 잣대이지요. 또한 성경에 정통한 바울이 할례가 율법 이전에 아브라함 때부터 명령받은 것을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바울은 할례를 율법의 조문의 하나로 표현합니다. 할례처럼 율법 이전부터 있었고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신 제도조차 신약시대에는 폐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자발적으로 했을 뿐 율법으로만 제도화되었던 십일조의 형태는 더더욱 신약 성도에게 요구될 수 없습니다. 십일조의 정신은 인정받을 수 있지만 그 형태는 신약에서 분명히 폐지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형식을 강조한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닌 또 다른 율법일 뿐입니다.